여러분, 행복하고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고 계신지요? 천고 어비의 계절에 여러분 풍성한 조과 있으시길 기원합니다. 네, 오늘은 진실게임입니다. 미모의 한 여자와 떡밥을 만들며 머리가 터질 듯 말 듯 터질 듯 말 듯 해서 머리가 아예 커져버린 한 남자와 그리고 낚시할 때만 최고 멋있는 와슈, 이 세 사람의 진실게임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세 사람은 낚시하며 서로 유대감이 생기고 호감을 가지게 됐다고 하는데요. 과연 이 세 사람의 비밀 오늘 밝힐 수 있을까요?
자, 토코TV 진실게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
빠밤!
우리 셋이서 올 때는 같이 왔잖아. 갈 때는 각자 갈 수도 있어.
네. 아, 정말요?
<laughs> 이수
헐.
<laughs>
씨가 중간에 울고 없어질 수도 있어.
아, 네.
이 돼지가 갑자기 사라져 버릴 수도 있어. 삐쳐서.
아, 네.
최초로.
네.
그리고 이곳 마전 낚시터는 사건이 많은 곳입니다. 저 휴대폰 빠뜨렸죠.
네. 맞아요.
여기서 혈압 200 터져갖고 응급실 갔지.
좌대 떠내려갔죠.
그리고 엊그저께 세븐이 와서 여기서 촬영했는데 세븐도 휴대폰을 또 빠뜨렸대.
네. 네. 아, 정말요?
그래서 우리 셋이 피 터지게 싸울 확률이 많다.
네. 네.
네.
다다음 주에도 과연 볼 수 있을 것인가?
<laughs> 아, 그래서 아주 기대하셔도 되고, 룰은 이렇습니다.
네. 네.
한 마리 잡을 때마다 아주 주옥같이 무진장 많아.
네.
한 20, 30개 돼. 그 질문을 하나씩 할 건데, 이수 씨는 한 개 잡으면 하나.
네. 네.
쌍형은 어떻게 할 거야? 쌍형은 5마리 하나?
전 두 마리 하겠습니다.
주말.
그럼 당신 주인공인데 계속 당신만 나와.
아, 근데 이게 계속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니까요.
좋아. 그러면 쌍형도 2마리.
두 마리. 네.
그러면 저도 2마리.
네?
그럼 저 안 나오면 전 대답 못 하는 건가요?
그렇지. 대답 하나도 못하고 가나, 못 잡으면은.
아, 어떡하지?
저도 한 마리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수 씨하고 나는 한 마리, 쌍형은 2마리 잡으면은 질문에 대해서 답하는 거고,
네네네네. 예. 두 마리. 네.
네.
요 질문 순서는 뭐냐면은 제일 처음 하신 선착순대로 이제 뒤에서부터 할 거야.
아, 네네. 네.
최근 글대로 해서 제일 끝에서 나오시는 분대로 순서대로 해서 마리수가 터지면 다 할 수 있어.
네. 아,
그리고 1부, 2부가 30분, 40분이 될 수가 있지.
네.
정말 재밌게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